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프로입니다. 자, 금일 추천드릴 종목 아티스트 스튜디오고요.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제가 새 이벤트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는요. 자, 올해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 자, 두 종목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무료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자, 이 두 가지 이벤트가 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좀 수익이 지금 당장 급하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7만, 자, 빠르게 문자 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있습니다. 이 소통방 빠르게 초대해드려서 종목 바로 드릴 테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받아가셔갖고 일단 수익 먼저 좀 빨리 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제 차트 보니까 지지구간 만들고 나서 자, 급등했습니다. 그러다가 급격하게 다시 자, 원상복귀 빠지는 현상이 보였는데 일단 엄청나게 다시 원상복귀 됐어요. 자, 이 지점에서 엄청 저점 부근인데 과연 매수가 가능할까라고 했을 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매수가 가능한 구간인데, 자, 강력 매수 구간이다. 그것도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 좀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바로 매수를 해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 1차 저항대 넘어가서 이 14,000원대 넘어가서 매수를 하는 방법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지금부터 계속 상승을 이어가겠다라는 건데, 일단 여러분들 어떤 이슈가 있는지 좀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이제 요 보셔야 돼요. 자, 아티스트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 이제 계열사죠. 아티스트 컴퍼니와 합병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말씀드리는 아티스트 스튜디오와 합치면, 자, 그룹사의 연간 매출액이 1,000억 원 이상이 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난달 13일에 임시 주주총회가 열렸습니다. 거기서 합병 안건이 가결된 양사가 17일 합병을 최종 완료했다라고 하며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큰 방향을 예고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티스트 스튜디오와 아티스트 이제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는요, 사실 이런 드라마들이 좀 히트를 쳤는데도 불구하고 적자였어요. 적자여서 지금 여러분들, 자, 경영 정상화를 이제 계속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 이제 미국의 기업과 지금 MOU를 맺어서 자, 본격적으로 AI 시장에 뛰어드는, 예, 그런 지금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AI 테마도 탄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호재거리가 굉장히 많아요. 호재거리가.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 계속해서 저점 다지고 나서 올라가야 될 상황이다. 자, 그리고 이것까지 보시면요. 이게 뭐냐면은 이제 아티스트 스튜디오의 자본 상태표인데, 재무 상태표인데, 이걸 보셔야 돼요. 자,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자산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거기서 자, 부채를 빼잖아요. 그러면 자본이 나올 겁니다.
자, 이 자본이 뭐냐면요, 기업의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한없이 내려가진 않아요. 자, 내려가다가 어느샌가 모르게 딱 틀어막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자본이 하는 역할이에요. 그 이상 떨어지지 않게끔. 자, 그래서 지금 얼마냐면요, 자본이 400억 정도 갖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걸 여러분들 시가총액이랑 비교해 봤을 때 시가총액이 1300억 정도 돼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아티스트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거의 대략적으로 30% 이상의 이제 자본율을 갖고 있는 거죠. 꽤 튼튼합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자, 그래서 그 밑으로는 내려갈 확률이 별로 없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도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매수를 해야 될 때요. 이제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계속 이렇게 빼잖아요. 저 중간중간에 이렇게 하락세를 만드는데 이거 왜 그러냐면요, 세력들이 계속해서 공포감을 심어주는, 자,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 공포감을 심어주냐? 자, 일단은 개인 물량을 밑에 저점에서 받기 위해서는, 자, 세력이 일단 떨궈 놔야겠죠. 그럼 개인이 이제 내려갈 거니까 던질 거예요. 그럼 밑에 부분에서 세력들이 다시 받아서 올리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구간도 여러분들 사실 이제부터 세력들이 상승 작업을 하는, 예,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목표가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 목표가 여러분들 보세요. 설정하려면 거래량을 좀 보셔야 되는데, 이 구간부터 이 구간까지 거래량 봤을 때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여러분들 매수가 우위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자본율 계산해 봤을, 아니, 그 거래량 계산해 봤을 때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여러분 24,000원 선 구간까지 계산해 봤을 때 물량 체크해 봤을 때 24,000원 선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 여기서 5일선이 11선 만나는 지점, 여기서 만나는 지점이에요. 자, 골든 크로스가 이제 발생할 거고요. 틀어 올라가겠죠? 21선 내려올 거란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서 여기 요쯤에서 11선이 21선을 관통하면서 2차 골든 크로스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때는 여러분들 24,000원까지는 그냥 계속 자, 상승을 이어가겠다는 거고, 이거 여러분들 제가 단기적으로 수익 관점에서 여러분께 말씀 좀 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럼 매수가를 여러분들 잡으셔야 되는데 보세요. 일단은 지금 구간에서 바로 잡아도 되지만 보세요. 지금 구간에서는 이렇게 지지 구간이 올라가고 저항대가 내려올 거예요. 이렇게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아니면은 자, 1차 저항대 넘어가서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자, 그럼 우리가 24,000원 선을 목표가로 봤을 때 이 구간보다는 자, 밑에 구간이 수익률이 더 큽니다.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70% 이상 수익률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수익률을 노리고 들어갈 거고요. 이 수익률을 노리시려면 실시간 모니터링이 필요하고 실시간 거래량 확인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두 가지를 하기엔 여러분들이 직장인들 많기 때문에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삼각패턴법을 제가 알려드렸다 하더라도 매수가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이전에도 제가 어떻게 추천드렸냐면요. <coughs> 자, 여기서 지지 구간을 만들고 나서 저항대가 이렇게 내려와요. 이렇게 삼각수렴 이후에 이격을 벗어나기 위해서 상단으로 튈지 하단으로 내리깔을지 결정해야 되는데 절대로 이 구간에서는 매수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건 하향수의 전환이에요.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그 다음에 자, 매도세가 점점 나와서 일단 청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계속 이런 식으로 제가 추천드렸어요. 이렇게 삼각수렴 만들어준 구간에서 매수, 청산. 자, 이렇게 여러분들 말씀드렸다시피 저는요, 단기적으로 그 다음에 스윙 관점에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 상승 수혜건 하락 수혜건 상관없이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는 패턴이 이 삼각 패턴법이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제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자, 보세요. 이거 패턴 잡기가 워낙 어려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어떤 도움을 드릴 거냐면요, 여러분들에게 매매 신호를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드릴 건데, 아티스트스튜디오 같은 경우 제가 매매 신호를 이렇게 계속 추천드린 결과 지금까지 총 24번 이상 회원님께 수익 드렸고요. 총 수익률 420% 이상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린 이 삼각 패턴법으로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다들 100만원 정도 투자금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쵸? 제가 여러분들 이 100만원으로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할 거고요. 이거 4기 진행할 건데 1, 2, 3기는 벌써 달성 끝났어요. 3기가 <coughs> 엊그저께 달성 끝났는데 저희 <coughs> 죄송합니다. 저희 1억 달성한 3기 회원들 같은 경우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생각보다 1억 만드는데 얼마 안 걸렸어요. 이번에 집 사는데 큰 보탬이 됐습니다. 4기도 같이 하고 싶어요. 삼각패턴법 처음엔 의심스러웠는데 정말 대단하네요. 1억이라니 속는셈 치고 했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등등등 해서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샘플로 몇 분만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1, 2, 3기 같은 경우 제가 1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4기 같은 경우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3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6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겁니다. 자, 근데 하루 만에 여러분들 250분 벌써 자리가 다 찼어요. 남아있는 자리가 50분 자리 남아있는데 이거 자리 제가 따로 빼놨습니다. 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기회를 드리고자 자리를 따로 빼놨기 때문에 100만원 이 소액 가지고 본격적으로 1억 만들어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전화번호로 숫자 7만, 행운의 숫자 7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1억 만들기 소통방 있습니다. 이 소통방 4기 자, 무료 참여 드릴 거고요. 뿐만 아니라 2025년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도 제가 무료 추천 드릴 겁니다. 두 종목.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coughs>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대공개할 거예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매매 신호를 시작을 해서요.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 다 자, 무료입니다. 무료. 그렇기 때문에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7만 빨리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다 드릴 테니까 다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아티스트스튜디오 살펴봤고요. 저는 여러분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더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